안녕하세요. 더누아부입니다. 오늘은 side dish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mashed potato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소금을 넣은 끓는 물에 껍질을 벗기고 조각낸 감자를 넣어주세요. 저희는 유콘 골드 감자를 사용하였지만 다른 감자로도 대체 가능합니다. 포크로 찌르면 바로 갈라질 정도로 감자를 완전히 익혀주세요. 감자가 익은 후엔 물을 따라 버리고 소금, 후추, 우유, 버터 등을 넣은 후 포테이토 masher로 부드러워질 때까지 잘 으깨주세요. 원하시면 잘게 썬 차이브나 마늘, 치즈, 사워크림 등을 함께 넣으셔도 좋습니다.
저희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subscribe 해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